보이면 꼭 사야 하는 다이소 뷰티 꿀템 6가지 빠르게 추천해드릴게요. 퍼프 거울 케이스 기름종이. 기름종이만 쓰면 손에 묻어서 불편하셨던 분들 이거 꼭 사보세요. 퍼프에 붙어있는 접착지로 기름종이를 한 장씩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손에 기름이 묻지 않아서 엄청 편해요. 붓펜 진공 용기. 이거 하나면 가방 무게가 엄청 줄어듭니다. 파운데이션을 소분할 수 있는 진공 용기예요. 사용하시던 제품을 용기에 옮겨서 무게를 줄일 수 있고 같이 들어있는 붓으로 밖에서도 간편하게 수정 메이크업이 가능해요. 핑거에어 퍼프. 요즘 유행하는 블러셔 메이크업 하실 때 이거 필수입니다. 손가락만한 사이즈로 좁은 부위에 섬세하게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어요. 코 옆이나 눈가에 파운데이션을 바르는 용도로도 좋습니다. 원형 퍼프. 이건 퍼프보다도 케이스가 대박이에요. 파우치에 퍼프를 넣어 다니면 화장품들이 같이 더러워지는데 이 케이스가 있으면 위생 걱정 없어요. 양면 오픈형 소품 케이스. 외출하실 때마다 보부상이 되시는 분들 이거 추천드립니다. 손바닥만한 사이즈인데 앞뒤로 열려서 다양하게 넣을 수 있는 활용도가 미친 케이스예요. 제일 큰 칸에는 화장솜을 넣고 뒤에 작은 칸들에는 반창고와 면봉 그리고 각종 액세서리를 넣어 다닐 수 있어요. 미니 토치 케이스. 틴트 찾으려고 매번 파우치 여는 게 불편하셨다면 이거 사용해보세요. 고리도 붙어있어서 가방이나 파우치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엄청 편리해요. 구독하시고 더 많은 꿀템들 받아보세요.